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 아침 감사합니다. 김구 선생님 감사합니다. 삼일운동 때부터 계속해서 목숨을 걸어서 자유와 인권을 지켜주신 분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석 백범 김구지묘. 저희 할아버지가 계셨던 광복군 삼지대 태극기입니다. 여기는 무장투쟁을 하신 네 명의 영웅들이, 안중근의 묘, 지금 사실 유해는 없지만 이봉창의 묘, 윤봉길의 묘, 감사합니다. 그리고 백정기의 묘. 소중한 희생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숨을 걸고 희생해주셔서 우리들이 지금 이렇게 진짜 민족의 큰 어르신들의 묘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김구 선생님보다도 더 큰 어르신들인데, 이동녕, 조성환, 그리고 차지석 선생님입니다. 조성환 선생님 가운데 가장 큰 어르신 이동녕 선생님, 차지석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훌륭하신 사람 분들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에 한번 다시 한번 아침에 그분들을 기억하면서 <clears throat> 들어갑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
입구를 나가셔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몇 분이 없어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저
공연을 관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삼일절 노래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자주 독립을 위한 희망이 가장 거세게 타올랐던 순간, 손에는 태극기를 부여잡고 가슴에는 자유에 대한 신념을 끌어안고 나선 거국적인 비폭력 저항. 종교와 계층을 초월하여 우리 민족이 하나 되어 외친 대한 독립 만세. 우리의 외침은 세계가 주목하였고 지금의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저 멀리 타지에서도 구국을 위한 외침이 이어졌으며 농기구 대신 총과 칼을 들고 투쟁하였고 국내에서는 우리 스스로의 힘을 키우기 위한 경제산업 분야, 교육 분야에서의 여러 노력들이 이어졌으며 우리의 정신을 지키기 위한 문화예술 분야의 독립운동까지 다양한 분야의 애국활동이 만들어낸 자주독립을 위한 빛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에 우리 조선이 독립한 나라임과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한다.
하나, 최후의 한 사람까지, 최후의 일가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시원하게 발표하라.
대통령 표창 고 이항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손자 이종식님께 수여됩니다.
독립유공자 고 유관순 열사의 후손이신 유덕상님, 당시 선교사로 만세운동을 후원하신 독립유공자 고 윌리엄 린턴 선생의 후손이신 임대위님.
선열들의 목소리를 기억하며 대한민국을 더 밝게 비춰나가겠습니다.
나이와 계층과 종교를 넘어 선녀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염원했던 조선의 독립, 그 의지를 일어나가 세계 속에 우뚝 선 대한민국의 내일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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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빈 여러분께서는 잠시만 자리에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삼일, 삼일 기념식 마쳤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일절 기념식 마치고 갑니다. 유관순 기념관이네요. 아니, 아, 네. 삼일절이나 팔일오 광복절 행사가 진짜 감동적이고 컸었는데 좀 많이 축소가 됐네요, 사실. 좀 많이 아쉽습니다.